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말로의 정말로의 정말로입니다. 오늘은 고프로 액션캠에 사용되는 액세서리를 하나 갖고 왔어요. 우리가 고프로 사용할 때 고프로를 그냥 들고 다니면서 사용하기는 굉장히 어려워요. 보시면은 고프로가 이렇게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들고 다니면서 촬영하기가 굉장히 불편하고, 아, 그렇기 때문에 어딘가에 고정을 시켜놓고 사용을 할 수밖에 없는 게 바로 액션캠의 한계입니다. 어쨌든 어딘가에 고정을 시켜야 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구입을 한 게 이 고프로 selfie stick, three-way selfie stick, three-way selfie stick이라는 제품인데, 요게 사실은 고프로에서 정식 출시한 제품은 아니에요. 이거는 고프로에서 똑같은 three-way selfie stick이 있는데 얘는 중국에서 만든 엄연한 카피 제품입니다. 하지만 가격이 저렴했기 때문에 구입을 해봤고요. 어, 오늘 얘를 사용을 해보면서 느꼈던 소감들을 한번 공유를 해보고자 합니다. 제가 사실 이거를 한 지금 한 시간 전부터 만지작 만지작 거리면서 사용을 해봤는데, 하, 결론은 일단 마음에 안 들어요. 마음에 안 드는데 왜 마음에 안 드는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품 자체는 three-way라고 해서 총 세 가지의 모드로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어떤 모드냐? 첫 번째 monopod, 그리고 두 번째 스탠드, 세 번째 mini tripod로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첫 번째 모드는 바로 이 monopod 모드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 그냥 이렇게 들고 찍으라는 거예요. 뭐 monopod가요? 그냥 이게 막대기죠, 막대기. 그래서 이렇게 갖고 다니면서 촬영할 수 있는 모드가 첫 번째가 될 거고요. 두 번째는 스탠드예요. 요게 지금 아, 제품 구조가 요 뒤에 고무 그립이 있고요. 요 앞에 플라스틱이 있어요. 요 플라스틱을 펼칠 수가 있거든요. 어떻게 펼치냐? 요 제품 옆쪽에 레버가 두 개가 있어요. 레버를 두 개를 풀어주시고, 이렇게 풀어주시고, 제품 왼쪽에 요, 여기 락이 지금 걸려 있거든요. 관절에. 요 관절에 락을 풀어주는 버튼을 눌러주시면은 얘를 이렇게 꼽힐 수, 펼칠 수가 있어요. 이렇게 펼치고, 얘도 이렇게 펼치고, 그리고 다시 레버를 잠가줍니다. 레버를 잠가줘서 고정을 시켜주면은 스탠드로서 이렇게 들고 다니면서 촬영이 가능합니다. 이 모드는 사실 좀 유용한 편인 것 같아요. 어떻게 유용하냐? 뭐 공연장이나 이런데 사람들 많은 곳에서 어, 나도 영상을 찍고 싶은데 사람들 머리 가리고 뭐 하고 이럴 때 이거 하나 들어주면 마음껏 찍을 수 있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요게 두 번째 모드, 스탠드 모드가 되겠고요. 마지막으로는 미니 tripod이에요. 이 제품 뒤쪽에 요 레버가 하나 더 있어요. 얘를 풀어주시면은 요래 미니 삼각대가 나오는데요. 그래서 이거를 다시 뒤로 꼽아주면은 삼각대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요렇게요. 근데 제가 지금 단언코 얘기하는데 이거는 사용하지 않으시는 게 좋을 겁니다. 왜냐? 이게 지금 굉장히 조악해요. 굉장히 조악하고 요 앞에서 굉장히 흔들흔들 거리면서 제대로 고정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세웠을 때 잘 쓰겠죠. 쓰기는 서지는데 어, 저는 저라면은 이거 절대 안 세울 거예요. 왜냐? 이거 세웠다가 누가 건드리면 바로 넘어질 것 같고요. 바람만 불어도 좀 쓰러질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거는 그냥 없는 모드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얘를 그리고 또 분리를 할 수가 있어요. 분리를 해서 요 고프로 제품 자체에 꼽으면서 쩌까맣게 갖고 다니면서 촬영을 할 수 있지만, 그렇기 때문에 이게 불안하다는 거예요. 왜냐면은 얘를 그냥 뽑을 수가 있어요. 아까 지금 여기에서 그냥 바로 뽑았거든요. 이거를, 이거 자체를 고정을 시켜주는 뭐 버튼이 없어요. 버튼? 레버? 나사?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서 이게 지금 불안하다는 거예요. 제대로 고정이 안 되기 때문에 얘를 분리시켜서 사용하게 하려고 이 안정성을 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저는 사용 못할 것 같아요. 하지만 뭐 제품은 어, 미니 tripod 뭐 생색내기긴 하지만 있다는 거 알아주셨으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총 요렇게 그냥 두 개의 모드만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또 마음에 안 들었던 점은 요 자체에 지금 퀄리티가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뭐냐, 여기 플라스틱 있죠? 플라스틱, 플라스틱, 고무. 근데 요 플라스틱이 지금 여기 레버를 다 잠그면은 좀 빳빳하긴 해요. 빳빳하긴 한데 그래도 요 플라스틱 자체가 퀄리티가 굉장히 좋은 편은 아니거든요. 이거 진짜 탁 치면은 부러질 것 같아요. 그냥 막 사람들 많은 데서 이렇게 사용하다가 뭔가 이렇게 딱 압력이 가해졌을 때 턱 하면서 부러질 것 같은 그런 불안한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우리 액션캠 비싸잖아요. 삼각대 해봐야 이거 만 원이에요. 만 원인데 액션캠 얼마입니까? 얘 지금 오십만 원 좀 하나요? 근데 이거를 돈 좀 아끼겠다고 저렴한 삼각대를 사서 이거를 사용하다가 부러져서 만약에 분실하면은 얼마나 속이 쓰립니까? 이거는 어 저도 지금 싼 맛에 한번 아, 괜찮을까? 하고 구입을 해봤는데 솔직히 마음에 들진 않고요. 이대로 저는 진짜 사용을 못할 것 같아요. 사용 못할 것 같고, 지금 이것도 제가 레버 풀었거든요. 레버 풀었는데 이게 락이 걸려있는 것도 아니에요. 근데 이게 돌아오질 않아요. 아, 됐다. 지금 이 전체적인 퀄리티 자체가 떨어지기 때문에 이 제품은, 어, 그냥 요렇게 사용을 하거나 아니면은 펼쳐서 사용하더라도 사람이 없는 곳에서만 사용을 해야 될 것 같고요. 마지막 모드인 요 삼각대는 사용할, 어, 엄두도 내면 안 되고요. 그래서 저렴한 맛에 사용 가능하지만, 어, 웬만하면 정품을 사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마음에 안 들었던 거는 냄새가 장난이 아니에요. 이게 지금 새 건데 새 냄새가 나요. 새 플라스틱 냄새라고 할까요? 뭔가 굉장히 안 좋은 화학 물질의 냄새가 납니다. 그래서 이거는 뭐 사용하다 보면 냄새는 빠질 것 같긴 한데, 어, 제품 자체는 퀄리티도 영 마음에 들지 않았고요. 그리고 그냥 싼 맛에 좀 쓰다 버리는 그런 삼각대가 된 것 같네요. 그래서 좀 돈이 아깝긴 한데 뭐 아주 사용을 못하는 건 아니니까 좀 사용을 해보면서 새 걸로 갈아타야겠네요. 저는, 어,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제가 그동안 제품 리뷰하면서 이렇게 깠던 적은 없었던 것 같은데 오늘 이 제품은 좀 별로이긴 했네요. 어쨌든 저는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새로운 제품 리뷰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아디오스.